아담. 이 사람을 모르면 성경의 시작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바로 인류의 첫 번째 사람, 아담입니다. 아담은 창세기 1장부터 5장까지 등장합니다. 하나님이 직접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죠. 그야말로 창조의 절정입니다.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완벽한 환경 속에 살았어요. 단 하나 금지된 열매만 먹지 않으면 되었는데 결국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. 그 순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고통과 죽음의 문이 열렸죠. 로마서 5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다. 아담은 단순한 인물이 아닙니다. 인류의 대표자로서 그의 선택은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주었어요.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죄 가운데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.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은 말합니다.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리는 영이 되셨다. 이 마지막 아담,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아담이 죄를 가져왔다면 예수님은 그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. 아담 안에서 죽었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살아나게 된 거예요. 이것이 복음입니다. 아담의 실패가 끝이 아니었던 것처럼 당신의 실패도 끝이 아닙니다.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. 지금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해보세요. 아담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. 당신도 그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